형님을 그렇게 깔고 있으면 형님이 어떻게 돼? 살려주십시오. 우랑이는 그러고서 잘 잔다. 너는 뭐야?
네, 제가 당연히 잠시만요. 한번 찾아봐 드릴게요.
찾는 동안 이거 드셔보세요. 맛있어. 구미호? <laughs> 티티, 티티, 사랑해요. 티티, 사랑해요. 약간 디디보라. 코는 짠, 여긴 없어. 그러면 가운데? <laughs> 짠.
귀여워. 너무 춥다, 근데. 예쁘다. 케이크도 예뻐. 트름한 거 찍었나 안 찍었나 이런 거 물어보는 좀 눈이 돌아.
내가 눈이 돌아가가지고.
<laughs> 짠. 짠 한번 할까요? 둔둔이 왜? <laughs> 심심해 죽겠어, 우리 애기. 어? 밖에 뭐 있는데?
아니, 달라고 하시면 줄 겁니다.
달라고 얘기할까? 네.
네, 한번 진행했던 거라서 그쪽에 달라고 하면은 줄 겁니다.
네네. 네.
아, 네네. 네네. 이걸 먼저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고 받아보고 피드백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
네네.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. 그 3D 파일을 정우님한테 드렸나?
엄청 반짝거려. 응? <laughs> 디디 궁금하다. 킁킁. 너 거기서 뭐해? 숨은 거야? 소라게인가? 고양이가 아니고 소라게인가?
어째서 그렇게 잠들어?
아니야?